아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어, 명일방주 다들 리세 하시고 게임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? 어, 지금 이 계정은 실버 애쉬마 하나 뽑고 시작한 계정이고요. 따로 리세는 안 했고, 아, 리세 너무 귀찮아. 모르겠고 현질을 했습니다. 야, 합성옥 구만 사천사백 개 플러스 이제 패키지 구매로 인해서 십 연차 티켓 세 장, 단뽑 한 장이 있는데, 어, 일단은 스타터도 한 번 안 했어요. 그래서 스타터 뽑기 한 번이랑, 어, 구만 개 쓰면 백오십 연차죠. 삼십 연, 티켓 삼십 연차에서 백팔십, 백구십 연차. 어, 백구십 연차 정도 할 수 있네요. 한번 일단 단뽑으로 오늘 운 한번 점쳐 볼게요. 단뽑으로
敬礼。ボリバル国民 警 備隊長官ドーベルマン。
어, 뭐 그냥 무난해요. 사성. 자, 가겠습니다. 일단 스타터는 삼천팔백 개가 들어가니까 일단 한번 뽑고요. 일단은 무, 이 지퍼를 열 때 금빛이 올라와야 되고요. 이글이글거리면 육성 확정이고요. 금빛이, 자, 가겠습니다. 일단 실버 애쉬가 있기 때문에, 어, 지금 뭘 뽑아야 되냐면요. 일단 육성 중에 다들 아시다시피 엑시아. 엑시아가 일 순위고요. 그리고 적폐 삼 인방 중 하나인 에이아 파들라. 엑시아, 에이아 파들라 뽑으면은 지금 실버 애쉬가 있기 때문에 적폐 삼 인방 뽑은 거고, 추가적으로 육성 다른 애들도 다 쓸만해요. 심지어 지금 초반에 안 쓴다는 안젤리나도 나중에 쓸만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 뽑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. 뭐가 뜨든, 엑시아가 뜨든 뭐가 뜨든 이 합성옥은 다 쓸 거예요. 그리고 이 게임이 좀 특징이, 어, 가차가 천장이 있는데 오십 회, 오십 회를 진행하는 동안 육성을 획득하지 못하는 경우 그 다음부터는 확률, 확률이 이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진행한대요. 자, 음, 이거 첫, 두 번째죠, 두 번째. 가겠습니다. 자, 두 번째는, 아! 일단 금빛. 일단 금빛이면 오성 이상이거든요. 아, 근데 이제 무지개가 없으면은 오성인 것 같아요.
医師見習いのアンセルです。
外科のアシスタントを担当しま す。
자, 바로 스킵할게요. 어, 바, 그래도 스카이파이어 나왔네요. 스카이파이어. 아, 천하, 천하? 아, 천하가 스카이파이어잖아요. 생각해보니까. 아, 천하가 지금까지 뭔가 했더니 하늘천 그, 아, 그래서 천하라고 한 거구나. 어, 자, 나 오성 일 티어인 오성 최상급 등급인 이제 스카이파이어 나왔고요. 그래도 육성이 떠야 되니까 가볼게요. 그래도 엑시아 픽업이니까 엑시아 나오겠지? 자, 세 번째. 아, 아. 이거 근데 보랏빛이 떴는데 뭐 색깔이 갑자기 변해가지고 뭐 육성이 뜨거나 그러진 않아요? 음, 그냥 망한 거네요. 네 번째. 어, 어, 일단은 이글이글거리는 불빛은 아니에요. 아, 이것도 오성인가?
アーススピリット、地質学者兼術師をペ。
음, 아, 오성 두 장. 자, 다섯 번째. 아, 이글거리는 건 아니고 오성은 그래도 좀 잘 뜨는데, 아, 역시 육, 육성이 문제죠?
バニラと申します。訓練生としてここで勉強させていただきます。
아, 잠깐만. 어, 아, 스카이파이어 엄청 잘 나오네. 어, 아따! 이거 이렇게 이글이글거리는 불빛이면 육성 확정이에요. 여기서 엑시 한번 노려보도록 하죠. 자,
えっと、め。
이 계정이 실버 애쉬가 있기 때문에 실버 애쉬가 뜨면 안 돼요.
バニラと申します。訓練生としてここで勉強させていただ
プリムと申します。以前はラテラーノ 護衛隊に所属しておりました。
자, 과연? 아, 아, 이게 아니구나. 이 다음인가 보네요.
あれれ？ここはどこ？
코라.
僕は。
合言葉はペンギン帝国万歳。
어, 아, 일단 깔끔하게 실버 애쉬 엑시아 이게 그 시작하게 됐네요.
あんたが今回の雇い主？私 のことはエクシアって呼んでね。あの不愛想な狼とは違って。
声をかけ。
음, 일단은 엑시아 들고 시작합시다. 음, 하지만 보석 다 쓸 거예요. 이 캐릭터가 다 뽑지 않는 이상, 어, 다 쓸 거니까 끝나지 않았습니다. 어, 다음 캐릭터는 에이아 바들라 한번 저격해보죠. 아, 더 하는 의미가 있냐고요? 아, 더 이제 뭐 픽업을 하거나 하면은 그때 또 지르면 돼요. 어, 걱정하지 마세요. 가보겠습니다. 그때 또 지르면 되니까 지금 이거 뭐 여기서 멈출 필요는 없지. 음, 아, 이게 오성 한 장, 사성 세 장. 자, 지금 칠십 연차 했죠? 자, 팔십 연차째, 팔십 연차. 팔... 얘도 오성은 잘 뜨네요. 그쵸? 오성은 잘 뜨네.
私はフェン、槍使いです。
음. 그 다음에, 자, 아홉, 구십 연차. 에이아 바들라. 저게 또, 그, 소녀전선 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, 안미 센세의 그림 일러거든요. 수호미. 아! 꽤 잘 뜨는데? 자, 육성 두 개째. 매우 높은 확률로 엑시아랑, 어, 안젤리나인데,
スカベン
アイビスっ てよ。
이게 지금 과금을 해서 지금 육성이랑 오성만 생각하고 있는 거지, 이 중국 서버 고인물들의 이야기에 따르면은 삼, 사성으로도 막 이렇게 클리어하시는 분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
ビード ルって言います。まあ、採用テストはギリギリでしたけど、 見習いとして頑張 ってお役に立 ちた いと思いま す。
덱 짜가지고 일부러.
王の杖所属、スカイフレアと申しますわ。
음, 어, 스카이파이어.
私 が目的を果たすまで、このロドスに。
스카이파이어 일러도 이쁜데? 귀여운데? 이 정도면은?
隊教官ドーベルマンだ。
아, 그건 진짜 능력, 능지라고?
アースス ピリッ ト、地 質学者 兼術師オペレーターとして着任させていた。
하긴 우리가 뭐 육성이나 오성 많이 뽑고 싶어하는 이유는 다 그거죠. 좀 편하게 게임하려고.
あの、ドクターってあなたのことでしょうか。
야, 아, 안젤리나.
チャオ。私はシラクーザからのトランスポーター、アジム・アンジェリーナだよ。
일단은,
呼ぶときはアンジェリーナだけ。
일단은 명함 하나씩 따면 좋죠, 그래도. 자, 그리고 백 연차 남았는데 좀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근데 픽업이라서 그런지 확실히 딱 나오네. 엑시아나 안젤리나가 나오네. 자, 일단은 백 연차째. 아!
보라색 바로 걸을게요. 자, 백십 연차. 현재 두 장이죠. 그냥 확률대로네요. 이 퍼센트니까. 어? 와, 세 장째? 아, 그래. 이렇게 뜨면은 그래도 과금 할맛 나지, 그래도. 뜨기만 하면은.
参上 だ。
픽돌이 되길 바라는 게임은 이 게임이 오랜만인 것 같아.
戦いは 全て我が輩に 任せて、ドクターは 指 揮を頼 むぜ。
픽돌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, 픽돌.
すみません。ドクターの執務室はこちらでよろしかったでしょうか。
픽돌! 아, 뭐야, 이 다음인가?
フロストリーフ。傭兵をやっていたが。
픽돌?
合言葉はペンギン帝国万歳。
아, 엑시아. 그래도 일 초월 괜찮죠?
あんたが今回の雇い主？
엑시아 한 장 중복으로 먹는 거 괜찮아요?
私のこと はエクシアって呼んでね。あの
자, 백삼십 연차. 이번에는 오성인 것 같아요. 오성? 어, 얘 이름은 뭐죠? 얘 이름 뭐지? 어제는 그 저지병, 저지병, 아, 쿠루아상, 쿠루아상 두 장이네요. 자, 이, 아, 보라색 넘길게요. 이제 지금 픽업캔은 충분히 많이 뽑았거든요. 그래서 좀 픽돌해가지고 나오면 좋겠는데, 사실 이거 여러분들은 따라하지 마시고요. 이번에 엑시아랑 뽑으셨으면 좀 기다렸다가 나중에 또 이제 에이아 빠들라 이런 거 픽업 하거든요. 그때 이제 존버했다가 천천히 뽑으시면 돼요. 픽업은 계속 도니까. 아, 또 보라색. 아, 이게 정상 확률인가? 야, 근데 사성 몇 개야? 자, 백오십 연차째. 현재 육성 세 장 나왔고요. 백오십 연차는 오성. 자, 백육십 연차. 야, 진짜 픽돌에서 에이아 빠들라 나오면은 대박이긴 한데. 아, 또, 또 보라색. 자, 백칠십 연차. 그러니까 기대값이 네 장이니까 한 장 더 뜨면 좋을 것 같은데, 한 장 더. 자, 두 번 남았는데.
지금 이 스택이 쌓이는 건지 모르겠네. 지금 쌓이는 거 어디서 볼 수 없죠. 자, 백팔십 연차. 아, 육성. 일단 평균치. 어, 일단 육성.
はじめまして、ドクターくん。
일단 네 장째. 기대값만큼 먹긴 했네요, 그래도.
こんにちは。
픽둘.
私初めてこんな大きな移動施設 に来た んで、ちょっと興奮気味です。
픽둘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?
あ、カーディ族のメイリーです。
그치.
あなたはドクタ ー？
우리 프리코네랑 이런 거 할 때 맨날 픽둘 했잖아. 한번 픽둘 한번 실력 보자고. 과연?
将官は星熊と申します。
아, 호시구마도 괜찮지.
これより重装オペレーターとして任務に当たります。
에이 아빠들란 아니지만 호시구마 픽둘 해가지고 호시구마 뽑았네요.
ドクターの盾 になり、剣になり、そして砦となり、身を粉にして任務を全うする所存です。ご指導のほど。
어, 이 픽업은 다 뽑았기 때문에 어, 깔끔하게 호시구마. 어, 일단 평균치는 뽑았어요. 그쵸? 기대값이 그래도 한 장, 이왕 한 번 남은 거 한 장도 한번 노려봐도 괜찮잖아. 그쵸? 오십 연차 안 나오면은 픽업까지, 그 확률까지 오르는데. 자, 백구십 연차. 여기서 깔끔하게 한 장 더? 어, 아, 아. 오성인 것 같은데? 음, 아, 마지막은 그쵸. 뭐 여튼 이렇게 해가지고 육성을 어, 이제 네 장 뽑았고요. 백구십 연차에 네 장 뽑았고, 뭐 오성 다수 뽑았는데, 어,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, 엔간하면은 리세할 때 엑시아랑 실버애쉬 두 개 들고 시작하시면 좋아요. 좀 이제 그 과금을 좀 안 하시거나 무과금으로 하실 분들은 어, 엑시아랑 실버애쉬를 뽑으시면은 계속 평생 쓰는 캐릭터들이니까 이게 뽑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하여튼 과금 하실 분들도 이거 같이 하는 거 참고하시고, 웬만하면은 픽업캐 나왔으면은 멈추시는 게 좋아요. 픽돌로 다른 걸 먹어보겠다 하는 거는 조금 이제, 어, 운이 많이 작용하니까, 어, 될 수 있으면 이제 픽업캐 엑시아 정도나 뽑으면은 멈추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끝!